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주민 강사입니다. 딱 카메라를 켜자마자 세탁기가 <laughs> 돌아갑니다. 오늘은 펌과 염색 시술 간격에 따른 모발의 형상, 모발의 손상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제가 예전에 펌과 염색 동시에 해도 될까? 손상은? 시간은? 뭐 이렇게 뭘 먼저 해야 될까? 라는 영상을 한번 찍었었는데, 그때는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었고, 지금은 이제 논문에 조금 정확한 지식에 제가 결과를 가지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펌과 염색을 할 때는 일단 무조건 펌을 먼저 합니다. 왜냐하면 펌은 시스틴 결합이고 염색은 산화중합인데, 펌은 시스틴 결합이기 때문에 염색으로 인해서 시스틴 결합이 된 게 다시 풀어지진 않아요. 다만 알칼리로 인해서 펌이 늘어지긴 하지만 염색으로 인해서 펌이 늘어나진 않거든요. 펌이 풀어지진 않거든요. 그러나 염색은 펌으로 인해서 산화가 돼버려요. 그래서 염색이 탈색이 돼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동시에 할 때는 일단은 펌을 먼저 하는 게 맞다. 그러면 둘이서 동시에 하게 되면 우리가 가급적이면 손상이 많이 가기 때문에 꼭 버퍼나 pH로 이제 농도를 낮추고 다시 문을 닫아주고 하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러면 우리가 과학적으로, 이론적으로는, 지금 연구적으로는 어떻게 발표가 되어 있느냐. 자, 이렇게 지금 2011년도에 이렇게 결과가 나왔어요. 모발에 일단 펌만을 시술한 경우, 그리고 펌을 하고 바로 또 염색을 시술한 경우, 그리고 펌을 하고 3일 있다가 시술을 한 경우, 7일 있다가 시술을 한 경우, 이렇게 나누어서 모발의 형태를 관찰을 했어요. 자, 그렇게 해보니까 제일 처음에 펌만 시술을 하니까 제일 처음에 14.7이라는 머리 길이가 나왔어요. 20cm 길이에 펌을 딱 넣으니까, 처음에 그냥 펌만 한번 딱 넣으니까 14.7이 나왔어요. 근데 펌을 하고 바로 염색을 딱 해버리니까 16.4로 됐어요. 그러니까 늘어나 버린 거죠. 한마디로 염색으로 인해서 늘어나 버렸어요. 근데 펌을 제일 처음에 아까 하니까 14.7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펌을 하고 3일 있다가 시술을 하니까 15.3이 됐어요. 조금 늘어났죠. 7일 있다가 하니까 15.1이 됐어요. 그러니까 조금 덜 늘어났죠. 무슨 말이냐 하면 가장 7일 있다가 하는 게 먼저 하는 것보다 가장 덜 늘어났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제일 먼저 그냥 펌만 한 경우는 20cm 머리가 14.7로 웨이브가 나왔다면, 바로 펌을 했을 때에는 16.4, 3일 있다가 염색을 했을 때에는 15.3, 그리고 7일 있다가 염색을 했을 경우에는 15.1로 나와서 시간이 갈수록 시간차를 둔 모발의 길이가 점점 더 늘어짐의 길이가 줄어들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손상을 줄일 수 있는 시간 간격을 알아보기 위하여 이 실험을 통했는데요. 헤어펌 시술 후 염색을 당연히 시술을 하는 게 손상이 낮고요. 시술 순서를 최소 펌을 하고 난 후 7일 후에 염색을 하자. 죄송해요. 목이 너무 말랐어요. 그래서 최소 3일 후에, 아니 7일 후에 염색을 하자, 이렇게 나왔고요. 헤어펌 시술 후에 1일 1회 같은 시간에 샴푸를 하여 자연 건조를 하였을 때 가장 손상도가 낮아짐을 확인할 수 있었다.